네, 안녕하십니까. 군산 촛불행동 공동대표 남대진입니다. 저희가 오늘 출발할 때 비가 엄청 와가지고 제가 반바지를 입고 왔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022년 3월 10일 당선증을 받은 윤석열은 맨 처음 한 짓이 청와대를 탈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만 개소리를 다하며 국방부 건물을 탈출해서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를 옮겼는데 그 이유는 불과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밝혀졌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저들은 용산 대통령 집무실을 더러운 이권 개입 본부로 사용하기 위해 그들이 세운 계획대로 착착 진행한 겁니다. 그 외에 많은 범죄 사실은 일일이 열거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들의 추악한 음모의 진실은 하루가 지날 때마다 점점 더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안에서 터지고 밖에서 터지고 머지않아 저들은 스스로 무너지고 줄줄이 감옥으로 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범죄 집단으로 변질된 대통령실을 해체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하루속히 파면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불의한 검사 독재 정권 타도하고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 대통령 취임 첫 해에 서울에서 반지하 침수로 일가족이 자기 집에서 익사하는 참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10월 19일 이태원 참사가 터졌습니다. 취임 2년째 여름 오송 지하 차도에서 14명이 갇혀 사망했고 우리의 젊은이 채해병이 순직했습니다. 그때 윤석열은 비밀리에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거기를 갔을까요? 어떤 중대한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 진실도 서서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채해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은 김건희 게이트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청문회에서도 보았듯이 국힘당이 발광하는 것도 김건희 부부를 지키기 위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그리고 얼마나 더 많은 국민이 안타깝게 죽어가는 걸 보아야 한단 말입니까? 이제는 정말 끝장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윤석열 탄핵 입법 차원에 동의한 150만에 이르는 국민이 함께 촛불 광장으로 모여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탄핵하고 처벌하라고 모두가 나서서 함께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노동, 교사, 시민사회, 환경단체 여러분, 나와서 함께 싸웁시다. 종교 지도자 여러분도 이 광장에 모여서 함께 싸웁시다. 국민은 이미 심판했다. 국회는 미적거리지 말고 당장 윤석열을 탄핵하라! 정치인에게 묻습니다. 총선 전 이 촛불 광장에 모여들었던 그 많은 정치인은 지금 다 어디에 있습니까? 모두가 다 그러는 건 아니지만 낙선했으니 이제 윤석열 정권과 싸울 필요가 없어진 겁니까? 이제 당선되었으니 국회의원 노릇만 하면 되는 것이지 이따위 광장에 외치면 외면해도 되는 겁니까? 총선 전에 모두가 내걸었던 윤석열 독재 정권 타도라던 구호는 지금 다 어디 갔습니까? 국회에서 비치는 카메라만 의식하지 말고 여기 광장에 비치는 여러분의 얼굴도 국민들에게 보여야 하는 것 아닙니까? 시사 유튜브에 출연해서 평론만 하지 말고 여기 나와서 함께 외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언론에 묻습니다. 언론인 여러분은 살만합니까? 만 2년 동안 주말마다 여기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외치는 시민의 목소리를 한 번이라도 보도한 적이 있습니까? 왜 안 하는 겁니까? 왜 못하는 겁니까? 촛불행동 집회를 보도하는 건 보도윤리를 해치는 겁니까? 공영방송을 지켜달라고 여기 와서 호소하는 MBC마저도 왜 이 광장의 외침을 외면하고 침묵하는 겁니까? 여당도 탄핵을 말하는데 언론은 왜 탄핵이라는 단어를 건네는 겁니까?
우리 군산 촛불은 오늘로 지역에서 78번, 오늘까지 서울에서 22번을 포함해서 꼭 100번째 집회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시민사회단체나 정당이 일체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이는 숫자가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치지 않고 윤석열 탄핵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헌재에서 마침내 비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런 판결이 나올 그날까지 우리는 결코 쉬지 않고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모두가 한자리에 같은 시각에 모여서 한 목소리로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당, 시민사회, 환경, 노동, 교원, 종교단체, 각 유가족 협의회, 해병대원 등 각자 따로 모여서 외치지 말고 이곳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외칩시다. 여러분, 국회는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특검하고 구속하라! 비겁하고 불공정한 검찰을 당장 해체하라! 존재할 이유 없는 국힘당도 당장 해체하라! 여러분, 우리 군산 촛불을 응원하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우리의 활동 영상은 미약하지만 유튜브 청목 TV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풀을 청 나무목 청목 TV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서 구독해 주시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건 사심 있는 부탁입니다. 청목 TV 조대꾸알! 올해 안에 반드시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 가결하고 내년 봄 윤석열 당선 3년 되기 전에 반드시 탄핵을 완성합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 같이 경례!